오늘 우리는 죽음에서 기적적으로 돌아온 호세 마리얀 갓 신부님의 놀라운 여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십사일 그는 끔찍한 교통사고를 겪으며 삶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술에 취한 운전자가 몰던 지프차의 정면으로 부딪히는 사고로 그는 죽음의 문턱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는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만을 남긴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을 깊숙이 뒤흔드는 경험이었습니다. 사고 직후 호세 마리얀 갓 신부님은 자신의 영혼이 육체에서 분리되는 것을 느꼈다고 생생하게 증언합니다. 그는 죽음을 직접 경험했고 그 후 수호천사의 안내를 받아 천국, 지옥, 그리고 연옥을 방문하는 초자연적인 여정을 떠났습니다. 이 여정은 그의 삶의 목적과 신앙에 대한 깊은 성찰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천국의 눈부신 아름다움과 지옥의 참혹한 고통을 직접 목격하면서 그는 삶과 죽음, 그리고 그 너머의 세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천상에서 호세 마리얀 갓 신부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분들은 그에게 특별한 사명을 부여하셨는데 바로 치유 사역을 통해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거룩한 만남 이후 그는 다시 삶으로 돌아와 치유 사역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지옥에서의 경험은 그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섭씨 천도가 넘는 맹렬한 불길 속에서 고통스럽게 신음하는 사람들과 악마들에게 끊임없이 고문당하는 영혼들의 비참한 광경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지옥에 갇힌 가련한 영혼들은 그에게 간절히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들의 절박한 외침은 그의 마음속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사고 이후 호세 마리얀 갓 신부님은 치유 사역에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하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한국의 남양 성모성지에서 힐링 미사를 집전하여 수많은 병자와 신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그는 치유는 인간의 능력이 아닌 오직 하느님의 권능에서 비롯되며 하느님께서 치유의 방법과 시기를 결정하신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호세 마리얀 갓 신부님의 놀라운 이야기는 아직 가톨릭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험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며 믿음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독실한 가톨릭 집안에서 성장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신부가 되라는 내면의 부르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의 가족 중에는 많은 신부님과 수녀님들이 계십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호세 마리얀 갓 신부님의 드라마틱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와 영적인 세계에 대해 다시 한번 숙고하게 합니다. 그의 특별한 경험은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희망을 찾고 사랑과 봉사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도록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현재 그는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사목 활동을 계속하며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영적인 지침과 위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